네, 안녕하세요. CNBLUE 이정신입니다. 그리고
안녕하세요. 저는 사진작가, 다큐멘터리 사진작가 Alex Kim이라고 합니다.
히말라야 학교 후원을 위한 이렇게 또 V LIVE를 어, 시작을 하게 되는데, 첫 시작부터 하트가, 저희 목표가 사실 오십만인데 지금 벌써 이십육만이네요.
어,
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도 지금 어, 하트를 좀 눌러보겠습니다. 또 저희의 또 공통점이 있습니다.
네.
저는 일단 사진을 어, 취미로 되게 좋아하고, 또 이제 작가님께서는 뭐 말 그대로 사진 작가님이시기 때문에 <laughs> 사진도 아까 슬쩍 봤는데 와, 장난 아니더라고요. 혹시 제 사진도 보셨나요?
어, 네. 봤어요. 이제 정신 씨하고 라이브 하게 된다고 하면서 봤는데 사진 몇 장 보고 너무 좋았어요.
네.
그래서 아, 이분은 진짜 사진 좋다고 얘기했는데 나중에 이제 저희 자료 보시면서 원래 사진을 되게 전공하고 싶었다는 얘기 들으면서 더 이 오늘이 좀 기다려졌어요.
어, 와, 감사합니다. 네네. 음, 작가님이 또 이력이 엄청 대단하시더라고요.
아, 네.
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또 수상을 하셨던 또 엄청난 이력이 있으십니다.
아, 예. 그냥 배우라, 이제 가수 하시면서 배우 하시면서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신다고 생각했는데 그 유명한 빅이슈 매거진 나오고는 아이엔에스피 어워즈 거기서도 Best Photography top 파이브에 오셨다고 그래서
아, 아, 네. 그때가 아마 제가 군 생활하고 있을 때 이 소식을 들었던 것 같아요. 되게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. 저희 이제 CNBLUE 팬분들께서도 또 엄청 많이 기부도 해주시고 해서 이제 LOVE FNC라는 또 재단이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LOVE 에프엔씨에서 이제 미얀마를 가게 되는, 뭔가 입대하기 전에 뜻깊은 일을 한번 꼭 하고 가고 싶었어요.
음,
그래서 이제 미얀마를 가게 됐고, 또 제가 저희 형을 같이 가게 됐어요.
네.
저희 형이 포토그래퍼 하고 있어서 또 미얀마에서 봉사하고 또 이제 저희를 또 서포트 해주신 또 팬분들께서 또 같이 도와주신 그런 물품들 전달해드리고 또 그쪽에 어, 도와드릴 수 있는 것들을 도와드리면서 또 뭔가를 더 하고 싶은 거예요.
아, 음,
그래서 고민을 했죠.
음,
어떻게 해야 될까. 그래서 이제 카메라도 다 들고 와서 사진전을 한번 열어보자.
어, 어,
그래서 처음 이렇게 사진전을 또 하게 됐고, 또 엄청 성황리에 또 팬분들께서 엄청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되게 잘 끝나고, 또 이제 모든 또 수익금을 또 다시 기부를 하고, 또 그 이후에도 또 이제 미얀마에 계신 또 보이스 분들께서 계속 그 학교에 계속 지원을 해주신다고.
음, 음. 아, 그거 진짜 어려워요.
네. 혹시 그 작가님께서는 이런 활동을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나요?
정신 씨가 취미라고 얘기한 것처럼 저도 원래는 그냥 카메라 하나에 배낭 메고 다닌 지 이십 년 넘었고요.
네. 어,
네, 그렇게 다니다가 사진이 좋았고 특히 저는 풍경도 좋지만 인물 사진에 되게 많이 매력을 느껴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학교도 만나게 돼서 이렇게 된 거였거든요.
네. 네. 음.
저는 이게 이제 제 주 업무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발전했는데, 아, 근데 전시 같은 거 사진전 하기가 되게 어려운데.
네네네. 도와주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. 그래서 저희가 쓰는 카메라 기종도 그 브랜드에서 또 이제 전시회를 할 수 있게도 도와주시고, 그래서 아주 좋은 기회에 또 처음 전시를 하게 됐었는데, 알렉스 작가님께서 또 직접 이렇게 쭉 오랫동안 또 후원을 해주시고 또 지금 도와, 도움을 주시는 곳이 이제 히말라야에 있다고 들었습니다.
아, 네. 맞아요. 네.
히말라야 학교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?
아, 네. 히말라야 그 오지 마을 삼천이백 미터 정도 되는 마을이고요. 지금 전기 들어온 지는 한 이, 삼 년밖에 안 됐고, 마을에 예, 조그만 슈퍼마켓도 없어요.
아, 정말요?
그리고 이제 지금 저희가 아는 뭐 이런 시멘트로 건축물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땅을 파서 이제 흙을 이렇게 다져서 블럭처럼 만드는 곳이거든요.
네. 아,
근데 제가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그 저희 나라 거벽 등반가 이제 전문으로 하시는 김세준 대장님의 그 원정대 멤버 막내로 제가 가게 됐어요.
네. 음,
네, 그래서 이제 원정대 전통 중에 어, 원정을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제일 열악한 학교 한 군데를 찾아서 학용품을 기증하는 게 있었어요.
아, 네. 음,
여기는 학생은 있는데 선생님도 제대로 없고 모든 게 안 돼 있었어요. 그래서 한번 학용품으로 끝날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저도 그때 많이 힘든 작가였지만 뭘 해줄 수밖에 없을 싶어서 지금 이제 학교 선생님들 이제 두 명 정도 제가 고용해서 월급 주고 이렇게 학교 운영비 한지 개인으로 한지 십 년 됐습니다.
네. 네. 어, 와, 십 년이요?
네, 십 년 됐습니다.
와, 아, 근데 이게 말씀을 지금 듣는 와중에 일단 목표 오십만을 돌파를 해버렸는데, 사실 여러분 백만이 목표였어요.
어? 아, 음,
안 오실 줄 알고 오십만을 했는데, 여러분 백만을 향해서 한번 가볼까요?
야,
또 댓글도 또 잠깐 읽어볼게요. 해발 삼천이백 미터의 마을이랑 학교가 있다고요? 라고.
아, 네.
와, 근데 삼천이백 미터, 한라산이 한 천팔백 미터 되잖아요.
그렇죠. 백두산이 이천팔백.
그쵸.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항상 이제 높은 산, 이 산맥 얘기하면 다 히말라야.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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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근데 와,
그 일단 삼천이백 미터 정도면 어, 저희가 생각했을 때도 굉장히 오지 마을이거든요.
네. 음,
근데 아마 삼천이백 미터면 한국 사람 열, 열에 다섯, 일곱 명 안 될 거예요. 그, 그 산 등산이 공기가 부족해서.
그래요? 아, 게다가 정말 뭐 숨쉬기조차 좀 힘들 것 같아요. 저는 한 번도 가본 적 없지만, 그래서 하, 또 오늘 사실 이 V LIVE가 이제 LOVE FNC의 이제 연말 기부 프로젝트 중 하나의 이제 일환인데요.
음, 음, 네.
이제 방송 중 이제 하트 백만입니다. 백만을 넘으면 해피빈에서 히말라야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매칭 기부를 또 해주신다고 하니까 여러분, 어, 여러분도 이제 이 클릭을 하면은 기부를 할 수 있다는 이 좋은 마음으로 하트를 많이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
마-, 뭐 하트가 진짜 더 많이 늘어나서 어, 제 욕심은 이백만까지도 한번 <laughs> 했으면 좋겠는데 하트는 많을수록 좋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, 어, 오늘 이제 작가님, 어, 말씀도 많이 듣고, 어, 저도 오래전인 것 같은 느낌, 이제 예전에 또 이제 미얀마 사진 제가 찍었었던 사진도 보여드릴 거고 또 이제 말씀을 좀 쭉 나눠볼 예정인데요. 어, 또 작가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그 수롱고 마을 어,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?
네. 네. 네, 수롱고 마을은 이제 히말라야에 있는 완전 오지 마을이고요.
네.
이 마을에서는 뭐 가축도 키우고 농사도 짓지만 또 저희 나라 등반가들이 이제 히말라야 등반하러 가면은 이제 저희 등반가들이 지낼 때 먹을 수 있는 뭐 이제 생필품이나 등반 장비를 들어주는 짐을 들어주는 포터들이 많이 있는 마을이에요.
네네네. 포터라고.
예, 예, 포터 짐을 들어주는.
어, 어,
그래서 저희 베이스까지는 그때 한 사천오백 미터 베이스였는데 하루에 열 시간 정도 삼 박 사 일을 걸어갔어야 되거든요.
어,
예, 그러면은 뭐 그 짐들을 이 친구들이 들어주지 않으면, 그러니까 사실은 한국 그 산악인들이 등반을 성공하기에는 이분들 희생이 다 있어요.
어, 네.
그래서 제가 이제 도와주는 마음에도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그 마음을 보답하고자 제일 열악한 학교를 또 우연히 만나게 돼서 저 학교를 도와줘야겠다 생각했는데, 저는 이제 또 다큐멘터리 사진 작가다 보니까 되게 수입이 좀 힘들어요.
음, 음, 네. 음,
다큐멘터리는 상업적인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상업 사진처럼 사진을 찍어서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, 또 이제 패션 포토그래퍼처럼 이렇게 연예인들이나 또 다양한 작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서 어떻게 보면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 쟁이에요.
음, 네.
네. 근데 이제 저는 책도 썼었고, 제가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일 년에 육 개월 정도, 이십 년 정도 배낭여행을 다녔더라고요.
음, 네.
카메라 하나 들고.
어, 어, 저는 되게 부럽죠.
부럽죠? 예, 왜냐면 인물 사진 좋아하시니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뭔가 갇혀져서 찍는 게 아니라 진짜 길 걸어가면서 제가 딱 뭔가 느낌이 오는 거를 많이 찍어요.
진짜 뭐 저도 뭐 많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 정말 그 나라의 문화를 그냥 온몸으로 느끼면서 정말 이 온도, 뭐 정말 이 바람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눈에 보이는 것들, 저는 약간 낯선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 음.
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한번 또 제가 작가님을 좀 따라서 <laughs> 한번 가고 싶은.
어, 네. 저는 새로 보는 풍경들 속에서 호기심에서 많이 사진을 찍게 되거든요.
네.
근데 제가 정신 씨하고 아까 전에 우리 방송하기 전에 한 이십 분 얘기를 했잖아요.
그렇죠. 네네.
뭘 느꼈냐면, 아, 이 사람이랑 같이 가서 사진을 찍으면 더 많이 찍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있어요. 대화를 하면서 내가 오늘 느꼈던 거를 생각을 하면서 서로 얘기를 해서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저희가 한 도시를 가서 같이 갔지만 각자 한 열 시간 정도 카메라를 들고 따로 다녀보는 거예요.
어, 음, 네. 음, 한 테마를 정해서 가나요?
그렇죠. 아, 그러니까, 아니, 이제 뭐, 아까 말한 것처럼 오늘 내 눈을 자극하고 끄는 사람이든 풍경이든 문화를 찍는 거죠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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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아, 나도 이걸 느꼈는데 이걸 느꼈냐. 그러면 사진이 되게 많이 늘 거예요. 서로 배우게 되니까. 그러니까 결국은 어, 시선이니까 사진이라는 게.
그죠. 그 사람, 찍는 사람이 어떤 걸, 오, 그 와중에 백만 돌파했다고 합니다.
오, 백만 넘었어요? 아유, 감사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야,
여러분, 사실 이백만이었습니다. <laughs> 장난이고요. 어, 방, 백만, 백만만 해도 너무너무 감사하고, 아, 네네.
야, 그래서 같이 사진 찍는 파트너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어, 또, 어, 이야기의 연장선으로, 어, 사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왜 작가님께서 히말라야 오지에 학교를 지으셨을까? 그걸 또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요.
저는 뭐 남미, 유럽, 그다음에 동남아시아 많은 곳을 여행을 했는데 이제 히말라야 등반을 가서 정말 학교가 필요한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. 음,
그리고 이제 저도 지금 이제 이 라이브를 하면서 다시 한번 느끼지만 이게 지금은 아직 저런 오지마을에는 공부를 하고 싶어도 학교가 없고 기회가 안 돼서 공부를 못 하거든요.
음, 음,
근데 공부만 조금 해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 경우가 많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선한 마음에 찾아서 했어요.
그쵸.
그래서 지금 앞으로는 제가 더, 좀 더 열심히 해서 아이들을 교육하는데 그래서 이제 그 교육을 해서 아이가 더 발전되고 집안이 발전될 수 있는데 조금 기여가 되면 좋지 않을까.
음,
그래서 제가 사실은 더 많이 배우고 뭐 그런.
음,
사실 저도 사진을 찍지만 전시하기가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.
네. 아, 그쵸. 아, 저도 해보니까.
네, 너무 어렵고 근데 또 보니까 그냥 단순히 내가 이제 뭐 소위 말해서 사진 자랑하려고 전시를 한 게 아니고 되게 좋은 일을 위해서 전시를 하셨다는데 그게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
네. 음, 그쵸. 그게 사실은, 어, 저도 처음 이제 타이틀이 밀, 민들레 꽃씨를 불었습니다라는 이제 타이틀로.
음. 아, 나 여기서 궁금한 게 있어요.
네.
근데 제목이 민들레 꽃씨를 불었습니다.
네.
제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.
아, 일단 형이랑 저랑 어떤 사진전의 타이틀로 일단 타이틀 테마를 정하고 싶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이게 뭐 사실 민들레 꽃이라고도 하고 민들레 홀씨라고도 하잖아요.
제목을 누가 정했어요? 근데 홀씨, 네, 맞아요. 네.
근데 어쨌든 이제 어감 둘 중 뭐 어떤 걸 골라도 대세에 지장이 없다는 걸 이제 둘 다 인식을 해서 그래서 꽃씨가 뭔가 더 이쁜 것 같은 거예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이제 꽃씨로 정하게 됐는데 저는 이걸 약간 희망이라고 생각했어요.
음. 아.
그래서 근데 이 희망이 자연적인 바람으로 이게 사실 이렇게 흐트러지면서 이제 그 꽃씨들이 날아가서 또 정착을 하고 꽃을 피우게 되고 이렇게 그런 거에서 조금 영감을 얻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민들레 꽃씨를 불었습니다라고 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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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어떤 그 어떤 상황에서는 이 정말 이쁜 이 꽃씨들이 잘 날아가야 되는데 누가 불질 못하는 거죠.
음.
뭔가 바람이 안 부는 거야.
음. 음.
바람이 안 부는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누군가의 이 입김 한 번만 있으면 되는데 이 입김을 분다는 약간 그런 생각으로 이제 타이틀을 정했었어요.
아, 근데 되게 좋네요. 지금 얘- 얘기를 듣는데 손에 조금 땀이 나네요. 그러니까 이제 왜냐면 저도 미얀마에 가봤고 어떻게 보면은 저희보다 조금 어, 생활에서 행복감을 많이 느끼지만 또 이렇게 저희처럼 떨어져 보면 되게 고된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.
네네. 네네.
근데 뭔가 어쩌면 그 생활 환경이 힘들어서 꿈을 잃고 살아야 될 수도 있는데 왠지 그 얘기를 들으면 상상을 했어요. 그 꼬마아이가 너무 천진난만 아이가 그 호스를 잡고 민들 호스를 잡고 훅 불면서 자기 소원이 꼭 이루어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
그렇죠. 그런 생각 되게 많이 들어요. 이게 사실 또 사진을 조금 보여드리자면은
네네네, 보여주세요.
얘기 사실 한, 한, 한 시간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한 시간 더 했어.
<laughs>